안녕하세요. 이김부동산의 이씨.
김씨입니다. 오늘 진풍경을 봤습니다. 제가 진풍경을 봤는데 그 진풍경의 포스팅에도 금일자 포스팅에도 사진은 올리긴 했는데 이게 대구 코로나19 사태가 좀 심각해지면서도 저희 사무실 앞에 사거리인데 저희 사거리 코너인데 맞은편 이제 건물에 약국이 하나 있는데 대구 사태가 그렇게 심각해졌을 때도 약국에 마스크 달라고 줄 서는 사람 광경을 못 봤거든요, 제가.
네. 네. 네, 네. 그렇지. 네.
근데 갑자기 오늘 줄 서는 광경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 이게 수도권 저희 사무실 근처가 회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뭐 큰 회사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도 나와서
그렇지. 예. 그렇죠. 테헤란로가 뭐 다 사람 많죠.
회사니까. 예.
예.
근데 이게 수도권이 어제 구로가 어제 뚫렸나요?
네, 네.
엊그저께 뚫렸나요?
네. 엊그저께인데 어저께 좀 사태가 좀 심각해졌죠.
예, 그래가지고 그런지 직원 이제 직장인들이 나와서 이제 줄을 서가지고 마스크를 하려는 진풍경을 봤습니다.
네. 네.
하여간 그래서 오늘 문의도 상당히 많이 받았고요.
네. 네, 네.
대구 사태 좀 올라오면서 조금 심각성이 좀 심해지면서 문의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기고객분들한테 좀 문의가 많았었는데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 것 같냐.
네.
저는 처음에 그렇게 심각하다고, 저는 지금도 막 그렇게 심각하다고 받아들이지는 않았었는데 조금 이제 수도권 뚫리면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금융 쪽에 계신 분하고 이제 통화를 처음에 문의가 왔어가지고 이제 상담을 해드렸는데 이게 심상치가 않긴 해요.
네. 네. 네.
이게 한국이나 뭐 유럽이나 뭐 미국까지 지금 미국이 솔직히 감염자 수가 좀 급증을 하고 있고요. 저희 가족이 미국에 있어서 그리고 뉴스도 좀 많이 보고 있고 그래서 금융시장이 지금 휘청이고 있죠.
네.
주가도 예, 뭐 1950선 주식 전문가들이 1950선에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오늘 1800선까지 <laughs> 예, 1850선까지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일단 제가 나오기 전에 그렇게까지 봤고요.
오늘 보진 못했는데 거래 멈췄나요? 혹시?
오늘 사이드카 발동됐습니다.
아, 사이드가 됐어요?
예, 사이드카 발동됐고, 하여간 이게 부동산 시장도 매수세가 솔직히 많이 위축됐습니다.
네.
저희도 평소 때보다 찾아오시는 손님이 굉장히 꺼려들 하세요. 굉장히 꺼려들 하시고 매수세가 위축이 됐고 거래량도 거의 뭐 끊겼습니다. 뭐 아파트 지금 부동산에서 굉장히 호황인 시기거든요. 이사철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호황인데 거래가 거의 끊겼고 지금 불확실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뭐 집 보여주는 것도 그렇고 집을 보러 오는 사람들도 없고 모든 게 지금 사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자칭 전문가들이 좀 찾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폭락한다.
그렇죠.
음,
전문가들 중에서 오른다, 유지할 거다, 이런 뭐 평 각약각색이에요.
그렇지. 음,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 부동산 문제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위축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부동산 전문가 영역 밖이에요.
음, 음, 그렇지.
맞잖아요. 이게 맞는 거고, 이런 거 폭락한다, 오른다, 유지할 거다 이렇게 딱 내놓는 거다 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악의 경우로 봤을 때 지금처럼 이제 글로벌 급증세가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계속 진행이 되고 미국까지 계속 때리게 되다 보면은 우리나라의 경제에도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이 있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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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당연히 주가가 폭락을 하게 되면 집값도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어, 그렇지.
당연한 거예요.
네,
당연한 거고 최근 10년간 주택 가격하고 코스피 상관계수가 0.87%예요.
음,
그 정도라고 보시면 0.87%에 달하고 있고, 주식시장하고 주택 가격은 결국 시차를 두고 동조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과거 사례를 봐도 그래요. 과거 사례를 봐도 그렇고, 과거 사례를 보면은 한 90년도, 1990년도 이후부터 지금까지 주택시장의 큰 침체는 한 4번가량 되는 걸로 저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음, 그렇지. 네, 음, 네,
첫 번째가 91년에서 96년 한 200만 호 공급 쇼크가 있었죠.
음, 그렇죠.
엄청난 이제 공급 물량을 때려 부으면서 공급 쇼크가 한번 왔었고, 두 번째가 98년 IMF 외환위기, 그리고 세 번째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리먼 브라더스, 그 2012년 하우스푸어 사태, 뭐 요 정도가 있는데 이게 폭락한 시기인 거죠.
어, 네, 어, 음, 네, 네, 음, 음, 그렇지.
네, 그 정도 되면서 이게 첫 번째부터 이제 200만 호 공급 쇼크나 하우스푸어 문제는 주택 시장의 내부 문제였어요. 이거는 이 두 가지는 내부 문제였는데, 외환위기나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주택 시장 밖으로 문제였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사태도 비슷한 궤적으로 보면 되는 거죠.
어, 네, 외부 요인.
그렇죠.
네, 음,
외부 요인이지. 이건 부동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렇죠.
외환위기 때, 외환위기는 극단적인 상황이니까 제외하고, 진짜 완전 이건 뭐 IMF는 극단적인 상황이니까 제외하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이렇게 돌아보면은 리먼 사태가 터진 2018년 10월 금융시장이 완전히 경색이 됐었죠.
네, 음, 그렇죠.
주택.
다른 시장이 무너지면서 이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크게 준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주택 가격도 진짜 굉장히 곤두박질을 쳤었죠.
네, 네,
그러니까 흔히 쉽게 말해서 은마 아파트를 보자고, 은마 아파트를 다 하고 보니까 은마 아파트 한 34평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제가 그때 기억으로 본 9월에서 2008년 9월에서 12월 한 4개월간 20% 정도가 하락을 했어요.
네, 네,
은마 아파트가.
음,
그 잠실 주공 5단지도 33평 형대 여기도, 그리고 재건축, 강남권 재건축 아파트들도 재개발 아파트도 다 비슷하게 하락을 했고, 강북은 뭐 당연히 예외가 아니죠.
네,
강남이 떨어지는데 여기가 좀 유명한 노원구 이제 상계동 주공 6단지 24평 같은 경우는 20% 이상 떨어졌어요.
음, 그렇죠. 네. 더 큰 폭으로 떨어지겠죠.
네네네.
예.
이게 외부 돌발적인 쇼크가 가격이 떨어진 만큼 회복세도 이게 V자형, 완전 V자형으로 나타나는 거고, 물론 과거에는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과거에도 그랬다는 얘기인데 이대로 진행될 거라고는 단언하면은 안 돼요.
그렇죠. 그 정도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네네. 네네네. 그쵸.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위에서도 아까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폭락한다, 유지한다, 오를 거다 이렇게 뭐 각양각색 뭐 자기의 의견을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근데 과거 사례로 보면은 그거 사례로 폭락한다는 사람들은 폭락을 이제 이런 과거 사례를 보고 폭락을 한다는 거고, 근데 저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단언을 하면 안 된다는 게 계속 주가 폭락하고 코로나 이제 19 사태가 미국까지 상황까지 지켜봐야 하는 게 맞아요.
네. 네.
아직 뭐 어떻게 되면 뭐 글로벌화가 지금 이탈리아나 뭐 그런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굵직굵직한 나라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나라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고, 저는 솔직히 미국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저는 이거를 과거 사례로만 봐서 예측을 하면 안 된다는 게, 우리나라가 지금 제가 4번의 사례를 말씀드렸잖아요. 학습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그치. 그런 것도 있지.
네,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버티는 사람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왜 당연히 오를 걸 뻔히 아니까.
그렇죠. 그리고 버틸 만한 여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습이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래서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게 맞는 거야 이거는.
네. 음.
근데 만약 코로나 사태가 이제 또 글로벌한 된 시점에서 3에서 한 6개월 지금 장기간으로 가.
네. 네.
확진자하고 사망자가 크게 늘지 않아.
네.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강도가 크지가 않아.
음.
이렇게 되면은 버티지 않아도 조정 국면 쪽으로 그냥 쭉 가는 거고, 확진자하고 사망자가 갑자기 많이 많이 되었어. 뭐 미국하고 막 터졌어요.
네. 네.
우리나라보다 막 이제 미국이 중국처럼 8만 명, 막 10만 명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엄청난 리스크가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스템 리스크까지 부각이 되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게 돼요.
음.
있겠죠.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그냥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일단 뭐 금융시장을 토대로 어느 정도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 네.
근데 이제 금융시장은 거의 실시간으로 반영이 돼요.
그렇죠.
예, 뭐 초단위, 분단위로.
네.
근데 그만큼 이제 뭐 비슷한 곡선을 그리면서 이제 부동산 시장도 이제 따라가기 영향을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지만, 요것만큼 뭐 분 단위로 뭐 일 단위로 그렇게 출렁이지는 않는다는 게 이제 맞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없지. 당연히 없지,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예, 그렇죠.
예, 예.
단 세 가지의 내용을 내가 이렇다는 게 아니라 세 가지의 내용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인 거고요.
그치, 그치. 예, 예,
이게 부동산 시장이 따로 뭐 존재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이렇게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을 했던 것처럼 시스템 리스크까지 부각이 되면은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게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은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의 그냥 경제를 반영하는 또 다른 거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치.
어떤 국가라도 부동산 뉴욕, 미국이 1위잖아요.
네,
세계 누가 봐도 인정하잖아요.
네.
거기서 1위의 도시가 어디예요? 뉴욕이잖아.
집값 잽도 안 됩니다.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잽도 안 되고 그렇게 긴 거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눈여겨 보시는 게 맞고, 코로나 사태 때문에 다른 부동산 시장의 영향은 상품마다, 이것도 여기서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렇지.
상품마다 틀려요.
그렇지.
이런 사태가 오게 되면은 상품마다 틀리기 때문에 지금 사태를 보면 자영업자 사장님들 아주 곡소리 나죠.
네. 그렇죠.
예, 곡소리 나고, 그래서 종목별로 나눠 보면은 <clears throat> 제일 먼저 타격을 받는 게 임대료 하락, 그리고 공실 증가가 오죠.
음.
구분상가가 가장 먼저 타격을 받게 돼요.
음.
구분상가.
그렇죠.
그 다음이 주택시장 가운데 투자 상품 성격이 강한 게 뭐가 있죠? 재건축, 뭐 재개발 바로 옵니다.
음. 네. 음.
세 번째, 그리고 일반 아파트.
네.
일반 아파트 주거로 보시면 되고, 네 번째가 상가 건물주인데 이제 건물주들이 타격이 엄청나게 오게 돼요.
네.
건물주분들이 왜 상가가 빠지게 되거든.
네.
근데 구분 상가들은 이게 건물주가 안 되고 상가만 갖고 있고 건물주가 싸게 보니까 바로 오게 되는 게 이제 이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건물주라고 제가 놓게 된 게, 이거는 그냥 부동산 상식이에요.
그렇죠. 음.
돈이 많거든.
음.
근데 건물이 공실이 오다 보면은 크게 이제 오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상가 건물, 건물주라고 좀 놓게 된 거고, 다섯 번째가 토지입니다.
네. 음.
토지 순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거고, 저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거고, 코로나 때가 최악의 순간으로 이루어진다면은 수도권 일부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풍선 효과도 오래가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네. 그렇죠.
예, 굉장히 힘들어지고, 결국에는 강남 아파트 시장하고 동조화? 지금도 뭐 솔직히 동조화는 되고 있는데, 하여간 뭐 그렇습니다. 지금 세 가지 쪽으로 보시는 게 맞는 거고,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사태를 조금 더 봐야 되는 거고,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학습이 많이 되어서 외환위기 때도 길게 가진 않았는데 이런 생각도 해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간 코로나 하루빨리 박멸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준비한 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저는 없어도 됐네요, 오늘.
<laughs> 아, 왜 그럼?
아, 밥이나 먹고 올 걸.
아, 뭐야? 이씨도 바로 준비한 것도 있잖아.
<clears throat> 네. 아니, 뭐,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나가기 때문에 그렇고, 아무튼 이제 뭐 저도, 아까 뭐 좀 둘이서 이제 얘기를 나눴지만, 저 이 씨나 김 씨 좀 같은 생각이고, 저희는 이제 부동산 투자나 이제 투자에 관련해서 얘기를 좀 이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이제 투자 측면에서 아까 뭐 잠깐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김 씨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요런 이제 국가 단체가 이제 일을 멈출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개발이 멈춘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코로나19로.
네.
그 영향을 받는 건 맞아요. 실제로 그 일을 개발이나 뭐 이런 일을 해야 되는 공무원들이 현장에 투입이 돼가지고 일을 한다거나 일부 멈추는 거는 맞는데 이게 그 전략 환경 영향평가 저희가 많이 인용하는 그 사이트를 그냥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3월 2일 날 공지가 떴어요.
될 수도 있고, 네.
코로나19 관련해가지고 이제 전략 환경 영향평가를 할 때는 주민공청회라든지 뭐 이런 회의를 많이 하잖아요. 모여서 이제 의논을 하는 평가 의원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평가위원들이 모여서 하는 그런 게 이제 좀 연기가 되고 이제 차질을 빚을 수 있다. 그게 자세히 읽어보면 그 예외 조항이 있어요. 단 지자체나 뭐 운영 시행자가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시급하다고 생각을 하면 뭐 이제 진행을 한다.
진행하죠. 네.
그렇게 이제 단서 조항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코로나19 같은 경우에 가장 이제 심각한 지역이 이제 대구 지역으로 꼽는데 어저께도 예, 주택 <laughs> 공급한다는 예.
사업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네, 그리고 이게 다 우리는 알고 있는 거니까.
네네. 그렇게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부동산 순회에서 토지를 좀 마지막에 제일 영향을 안 받는.
네. 그렇죠. 그래 그렇게 이제 진행되는 거는 이미 뭐 저기 예고가 돼 있고 계획대로 돼 있는 거는 그냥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국가 재난 상황인 거는 맞지만 이제 부동산 영향, 뭐 개발, 뭐 투자, 뭐 개발을 보고 투자를 들어갔을 때 뭐 불안한 요소 그런 요소는 좀 적지 않나 아직은 뭐 지금 뭐 더 아주 심각해진다면 뭐 또 상황이 다를 수 있겠지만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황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리고 저는 우려를 하는 게 너무 학습이 많이 돼 있어서 예측하기가 진짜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하여간 오늘 방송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밥이나 먹고 올까?